안녕하세요. 나녹스 주주 녹스지킴이입니다. 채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나녹스 ARC 제조업체인 Skanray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어닝콜에서 Erez meltzer 씨이오는 대량 제조 능력을 최적화하기 위한 추가 단계로 나녹스 ARC 시스템 조립을 위해 Skanray와 대규모 협업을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Skanray는 고주파 X선 영상 시스템, critical care, dental care, primary healthcare 및 원격 의료기기를 전문으로 하는 선도적인 국제 의료기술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비전은 primary healthcare를 전세계 의료 낙후 지역 인구에게 저렴한 수준의 국제 품질과 성능의 제품으로 지원하는 것입니다. Skanray의 제품은 최신 기술을 단순한 디자인, 혁신 및 고성능과 결합하여 효율적인 환자 관리를 제공하며 Skanray의 제품은 유엘, 씨이, FDA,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아이에스오 구공공일과 같은 국제 품질 및 안전 표준을 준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Skanray는 인간의 해부학적, 생리학적 이상을 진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객, 투자자, 공급업체 및 비즈니스 동료와의 모든 거래에서 투명성이라는 철학에 의해 관리됩니다. Skanray는 의사들이 환자 치료와 치료의 모든 노력을 집중하기 위해 귀중한 시간과 돈을 절약할 수 있도록 공정하고 투명한 가격 정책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첨단 제조 및 알앤디 시설이 두 대륙에 걸쳐 있고 의료기기의 대규모 포트폴리오를 갖춘 Skanray는 전 세계에서 최고의 디자인과 기술을 도입하여 병원과 클리닉에 total healthcare solution을 제공합니다. 오백오십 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Skanray는 의료업계에서 가장 큰 생물의학 및 비즈니스 전문가 모임 중 하나입니다. Skanray는 인도와 유럽에 있는 공장에서 제품을 설계 및 제조하고 고객이 제품 수명 동안 관련 기술 업그레이드, 서비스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Skanray는 노후화 관리 및 기술 업그레이드를 위한 충분한 예비 부품을 보유하여 마이크로 구성품이 장비 교체의 필요성을 야기하지 않도록 합니다. 백 개 이상의 딜러점과 오십 개 이상의 서비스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는 Skanray의 영업 및 서비스 네트워크는 업계에서 가장 강력한 네트워크 중 하나입니다. 교육을 받고 자격을 갖춘 서비스 엔지니어 전문가들로 구성된 Skanray는 업계 표준과 비교하여 최고의 가동 시간을 제공합니다. Skanray의 역량은 엔지니어링 설계 및 개발의 핵심을 중심으로 다양한 기술 기능을 활용하여 국제적 품질의 제품을 제조하는 능력입니다. 이는 전용 엔지니어링 프로세스, 제품 개발 프로세스, 희박한 제조 프로세스 및 검증 및 검증 프로세스를 통합함으로써 달성됩니다. Skanray의 강점은 공급업체 및 서비스 공급업체와 협력하여 개념부터 설계 및 개발, 제조, 애프터 세일즈 서비스 지원 및 제품 수명 종료에 이르기까지 제품의 제품 수명 주기 관리에 있습니다. 핵심 기술 강점으로는 정밀한 디지털 제어가 가능한 solid state power electronics, 고급 방사선 및 형광투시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 알고리즘과 병원 네트워킹 및 데이터 관리, 사용성 중심의 검소한 기계 공학 시스템, 열 관리를 위한 효과적인 설계, 생체 신호, 획득 처리 시스템 및 신호 분석 알고리즘 개발, 호흡기 관리 장치의 정밀 공기약 제어 시스템, 아이피 및 국제 특허 등이 있습니다. Skanray는 방사선학, 모니터링 및 중환자 치료 제품에 걸쳐 팔십 개 이상의 특허를 출원하여 지적 재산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Skanray는 의료용 X선 응용을 위한 고주파, 고전압 전원 공급 장치에 특화되어 있으며 고유한 특허 X선 차폐 메커니즘과 이미지 처리 알고리즘은 방사선 선량을 줄이고 임상적으로 우수한 이미지를 생성하며 비침습적 혈압, 펄스 산소 측정 및 심장 출력 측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Skanray는 제조 및 알앤디 분야에서 세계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있으며 진단의학 및 중환자 의료 분야에서 인도 출신의 세계적으로 인증된 의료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Skanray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Skanray는 의료기술 분야에서 국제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미국 에프디에이, 유엘 및 씨 요구 사항을 준수하는 제품을 설계 및 제조하며 공장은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인증을 받았으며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아이에스오 일사공공일 및 오에이치에스에이 에스 일팔공공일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방대한 장비에 십만 개 이상을 설치한 실적이 있는 Skanray는 프리미엄 제품을 제공하는 데 주력하는 진정한 글로벌 기업이며 품질 의료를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Erez meltzer 씨이오는 단일 업체 리스크에 대비함과 동시에 복수의 vendor를 경합시키면서 기술 개발을 자연스레 유도하고 원가를 낮추는 작업까지 병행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최우선 목표가 아크배치이니 그들의 방향성을 믿고 투자하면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습니다. 곧 있을 투자자 미팅에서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시고 구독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